며칠 전에 칩스앤미디어에 대해서 제가 분석을 해가지고 매수에 들어가랬습니다. 아, 당일날 뭐 올라가다가 좀 주춤했어요. 그런 어, 상태에서 이틀 쉬다가 어, 지난 금요일날 이제 급등을 한 그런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바로 이날 이제 여러분들께 그 추천해 드렸죠. 그 당시에 이제 추천한 이유가 뭐냐면, 어, 얘가 이제 비디오 아이피, 아이피 우리 설계자산 전문기업 아닙니까? 칩스앤미디어가 이제 차세대 어, custom 엔피유, 우리 신경망 처리 장치 아이피인 웨이브 N을 출시 준비를 마쳤다고 이제 그 당시에 얘기했었거든요. 어, 그래서 어, 우리 이제 그 인공지능 연산 수요가 급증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최근에 영상 기반으로 해서도. 어, 그래서 어, 이 시장 자체가 커지고 있는 상황인데, 우리 사물 인터넷, 카메라, 자동차, 모바일, 확장 현실 등에 에, 사용할 수 있는 어, 신, 어, 상품을 출시 준비를 마쳤다라고 하면서, 아, 그러면 이게 모, 모멘텀이 되겠다 해서 이날 이제 추천에 들어간 거죠. 어, 그러고 나서 이제 눌렀다가 다시 상승했는데, 이게 에, 구글의 티피유, 어, 우리 에, 제미나이 삼 점 영에 에, 적용되는 에, 에이아이 칩, 에, 티피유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어, 우리 엔비디아는 이제 지피유라고 합니다. 아, 구글, 구글이 에이아이 연산과 학습에 특화된 전용 칩, 에, 티피유를 이제 개발해 가지고, 어, 요번에, 에, 상당히 이제 문제가, 아, 좀 부각이 됐던 거 아닙니까? 엔비디아의 범용 지피유 대신 티피유 서비스로 더 뛰어난 성능을 구현한 것으로 알려져 가지고 이제 부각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야, 이게 제미나이 삼 점 영이 우리 이제 챗지피티 같은 겁니다. 검색하면 이제 에, 자동으로 쫙 알려주고 뭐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그래. 이거의 이미지 처리를 담당하는 비디오 코덱, 비디오 코덱 아이피 에, 에, 제품을 어, 채택을 했는데, 어, 이게 그 칩스앤미디어가 티피유 모바일 생태계에 진입한 것으로 확인됐다라고 어, 돼 있죠. 어, 이전까지 이제 비디오 코덱 같은 경우는 이제 구글이 개발한 것을 어, 빅웨이브, 그 다음에 삼성전자의 에, 엠에프씨가 사용되지만, 아, 이것보다 이제 범용 효율성이 뛰어난 아, 칩스앤미디 거, 어, 여러분들 비디오 코덱 이런 거 많이 들어봤죠? 아, 요걸 갖다 영상 처리 장치 할 때 비디오 코덱을 쓰지 않습니까? 얘를 갖다가, 아, 쓰기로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모멘텀이 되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아, 그래서 구글이 동사와 지난해 지 세븐용 아이피 계약까지 완료한 것으로 알려졌다. 알고 있다. 구글이 자체적으로 만든 칩부터 모두 동사 아이피가 들어가는 것이다 라고 어, 되어 있죠. 그래서 구글이 이제 부각이 되면 아, 이 종목도 이제 갈 수 있는 근거를 만들어주고 있기 때문에 막 이게 이제 급등을 해가지고 윗골을 좀 거래량이 터진 윗골을 좀 꽤나 달아놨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좀 눌러주는 그런 형태가 우리가 이제 요 어, 직전 고점을 돌파하고 잠깐 쉬어주는 그런 코너, 어, 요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아, 그렇지만 이제 내가 볼 때는 전체적으로 추가 상승을 해서 이만 이천구백오십 원 요 삼, 아, 이만 삼천 원짜리 아닙니까? 요 자리로 어, 다시금 또 상승을 할 것으로 이렇게 봐요. 아, 그러니까 예, 그때 이제 이만 삼천 원 아, 자리까지 여러분들은 보시면서 아, 현재 자리에서는 보유하고 있으면 됩니다. 얘가 이제 오일선이 좀 올라오기를 좀 기다릴 수가 있어요. 어, 이게 지금 오일 이동 평균선인데 아, 이렇게 이제 올라오도록 약간 눌렀다가 아, 다시 상승해서 이만 삼천 원에 도전하는 그런 형태가 나올 가능성이 대단히 높아 보이고, 이제 이것을 돌파했을 때는 이만 오천 원까지 보는데, 아, 일단은 아, 이 모멘텀적으로 사실은 이제 이런 얘기가 나왔을 때 상한가에 한번 도전할 만한데 들어가지는 못했잖아요. 아, 그렇기 때문에 일단 이만 삼천 원 안착이 필수다. 아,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고, 어, 눌렀다가 다시 상승하는 그런 형태가 나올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아셨죠? 칩스앤미디어 현재 자리에서는 그러면 뭘 해야 되겠습니까? 당연히 보유 전략으로 가야 되는 것입니다. 천재투자티비에서 어, 여러분들께 분석을 해드렸고, 칩스앤미디어 가지고 계신 분들 구독, 좋아요 해주시고, 어, 천재투자티비에서 만든 오르고라는 채팅앱을 잘 활용해서 여러분들 수익 많이 거둬가시기 바랍니다. 제가 최고수 전문가 이십여 명의 전문가들이 오르고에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 전문가들이 에, 종목을 직접 골라가지고 변곡점에서 매수매도가 다 찍어줘요. 어, 그러면서 어, 하니까 왕초보 주린이들이 그 전문가들의 채팅 리딩을 보면서 어, 그대로 따라해 보니까 너무 쉽고 연일 터지는 폭풍 수익에 난리가 났어요. 반토막 깨도 손쉽게 플러스 만들어준다 해서 이미 개미들의 천국이 된 거 백 퍼센트 무료 리딩입니다. 아니, 여러분들 즉시 입장에서 수익 랠리에 동참을 해주셔야 되겠어요. 일단 어플이니까 카톡처럼 어플이니까 얘는 이제 플레이스토어에서 오르고라고 검색해서 앱을 설치를 해야죠. 그리고 이제 아이디 비번 만들어서 로그인 한 다음에 이 공개 채팅 있잖아요. 요거 눌러보면은 전문가들 무료방 다 보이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제한 없이 다 입장이 되는 거예요. 천재투자 무료 종목 전망부터 해서 각각 전문가들 무료방 다 보이죠. 여러분들 어, 입장하셔가지고 어, 수익 많이 거두시고, 어, 전문가들이 이제 오전에 주로 매매 타이밍을 잡기 때문에 빠르게 입장하셔가지고 어, 전문가들 어, 도움을 받으셔야 돼요. 그래서 수익 많이 어, 수익 내려고 주식 투자했으면은 수익 제일 많이 에, 내줄 수 있는 곳에 입장하는 것은 지극히 당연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도 해주시기 바랍니다. 보유 전략입니다.